삼십육 번입니다. 자, 역함수 적분이기 때문에 깔끔하게 치환을 해주면 이제 x는 역함 넘겨주면 에프티가 되고요. 에프티는 뭡니까? 여기 x자리에 t만 넣으면 되죠? 이거는 이티 플러스 코사인 t라고 놓을 수 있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dx. 자, dx는 미분해주면 f prime t dt가 되겠죠. 자, 그래서 요거 미분하면 이 마이너스 sin t가 되고 dt 되고요. 자, 그 다음에 일에서 이 파이 마이너스 일입니다. 이게 몇으로 바뀝니까? 자, 요게 x, x 값이죠. 그래서 이건 유추하면 되죠. 자, x에다가 일 넣었을 때 t에다 당연히 영 넣으면 되겠죠. 이런 거 쉽게 유추가 가능할 겁니다. 마찬가지로 이 파이 마이너스 일, 이 파이 마이너스 일은 당연히 t 자리에다가 그냥 파이만 넣으면 되겠네요. 그래서 영부터 파이까지. 자, 치환 준비가 완료됐으면 치환만 해주면 영부터 파이 t, 여기는 dx는 이 마이너스 sin t dt 이렇게 됩니다. 자, 이거는 계산 다 할 수 있죠? 이렇게 되고요. 자, 얘는 당연히 t제곱이고, 자, 얘는 부분적분 해줘야 되지만, 자, 왜 이렇게 귀찮죠? 그래서 마치 곱미분처럼 해주고 부호만 반대로 해주면 되죠? 자, 여기서 이제 파이랑 영만 넣으면 답이 쉽게 나옵니다. 필요 없죠? 영 필요 없고, 자, 파이만 넣으면 답은 이제 파이 제곱 마이너스 파이. 정답은 일 번입니다. 이상입니다.